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행복한 인생을 위한 가장 중요한 경쟁력, 자존감. 매일 이어지는 야근에 가족들 부양하느라 바빠서 취미생활은 생각지도 못하는데 입사 동기라는 녀석은 이번에 차를 바꿨다지요. 그것도 외제차로 말입니다. 오랜만에 동창회에 나갔더니 예전에 공부를 잘해서 장학금을 받던 친구보다 지금 돈 잘 버는 친구들이 좀 더 멋있게 사는 것 같고요. 드라마나 CF에 출연하는 연예인들은 어찌나 하나같이 예쁘고 멋진지 괜스레 거울을 들여다보면 얼굴에 주름과 뱃살에 한숨이 나오죠. 친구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블로그를 들여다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남들은 근사한 인테리어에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겨울마다 스키를 타고 발리에서 서핑을 즐기는데 불어터진 컵라면을 허겁지겁 먹던 자신이 초라해집니다. 예전 같으면 평생 모르고 살았을 다른 사람들의 삶이 화려하고 반짝반짝하게 포장되어 이 정도는 기본이지, 이게 바로 인생이야 하며 다가옵니다. 나는 내 삶이 충분히 만족스러워 하며 자신을 쓰담쓰담 하다가도 한순간 마음이 서걱거리기 시작합니다. 타인의 삶에 대한 호기심이 내 삶에 대한 비참함으로 바뀌는 건 순식간이죠. 남들이야 어떻게 살든 스스로에 대해 만족하고 행복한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이죠. 자존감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자신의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은 자존심과는 달라요. 자존감은 얼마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 만족하고 있는지에 대한 지표이지만 자존심은 주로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느끼는 상한 감정을 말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타인과 나를 비교하지 않죠. 남의 것이 좋아 보인다고 부러워하다가 정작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가치를 놓치는 우를 범하지 않아요. 마블리, 마요미, 마뿐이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인기 있는 배우 마동석을 떠올려 보세요. 솔직히 마동석의 첫인상은 그다지 러블리하지도 않고 이쁜이라고 주장하기도 어렵습니다.
마동석은 아무리 노력해도 정우성이나 현빈이 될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마동석이 만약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이 잘생기지 못해서 배우가 못 될 것 같다고 슬퍼했다면 그는 지금 같은 배우가 되지 못했겠죠. 마동석은 젊은 시절에 가난에 쫓겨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해보지 않은 아르바이트가 없었다고 해요. 왜소한 동양인이라고 무시당하기 일쑤였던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합니다. 운동을 시작했죠. 남들과 비교하며 우울해하는 대신에 내가 나를 인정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광고인 박웅현 대표는 저서 8단어의 첫 챕터를 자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주 가는 호떡집 사장님의 표정을 설명했어요. 언제나 예외 없이 자기의 일을 정말 좋아서 하는 호떡집 사장님이 정말 행복해 보였다고요. 그러면서 자존이 있는 사람은 풀빵을 구워도 행복하고 자존이 없는 사람은 100억을 벌어도 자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답은 바로 지금 내 인생에, 내 마음에 있는 거죠. 윤홍균 정신과 의사 선생님은 저서 자존감 수업에서 행복해지는 과정이 자존감을 회복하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에 따르면 자존감은 행복의 결과물이기도 하고 자존감의 결과가 곧 행복이기도 합니다. 인생은 자존감을 무너뜨렸다가 일으키기를 반복하는 과정이래요. 살다 보면 자존감이 바닥까지 내려가는 일도 생기고 큰 실수를 할 때도 있죠. 하지만 분명한 건 노력하면 다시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존감은 유동적이거든요. 자존감이 회복된다는 말과 행복해진다는 말은 같은 의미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자존감에 대한 책 4권을 골라봤습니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김수현 지음, 마음의 숲. 은근히 쏠쏠이 재밌으면서도 감성을 살살 어루만져주는 책이에요. 작가가 그린 그림에 절로 감정이입이 되고요. 작가의 글에 한없이 위로를 받아요. 이 책은 우리가 온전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to-do list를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삶이라는 모호함을 견딜 것, 불안하다고 무작정 열심히 하지 말 것, 인생에 스쳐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을 것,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 사람에게 친절하지 않을 것, 나 외엔 무엇도 되지 않을 것.
완벽하지 않음을 사랑할 것. 이런 리스트를 하나씩 읽어내려가다 보면 그동안 남의 기준에 따라 흔들리던 자신을 오롯이 세울 수 있게 돼요. 남들처럼 살기 위해 아등바등 하다가 정작 나로 살아남기 어려워지는 보통 사람들에게 그저 나를 위해 나답게 살아가도 괜찮다는 마음을 선사합니다. 자존감 수업, 윤홍균 지음, 심플라이프. 배나영의 보이스 플러스에서 소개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는 영상이죠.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인데요. 자존감 전문가이자 정신과 의사인 윤홍균 선생님이 자존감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조곤조곤 이야기해주세요. 현실은 바뀌지 않지만 현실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바꿀 수 있죠. 그래서 마음을 잘 다독여서 자존감에 상처 입지 않고 건강한 자존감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부모의 낮은 자존감의 영향을 받아서 자존감이 낮다는 생각은 오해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잘못된 칭찬이 공허함을 키우고 자존감이 과잉되면 나르시시스트가 된다는 말들이 일반화의 오류라고 알려줍니다. 윤홍균 선생님은 자신도 낮은 자존감 때문에 방황했다고 하시면서요. 어떤 식으로 자존감을 회복하고 가꿔왔는지 참 감사하게도 경험담을 하나씩 들려주시면서 독자와 눈높이를 맞춰주세요. 자존감이 왜 중요하냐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실제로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이 챕터별로 설명이 되어 있어서 참 유용합니다. 보이스 플러스에서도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한번 영상을 보시고 책을 읽어보셔도 좋겠네요. 여덟 단어, 박웅현 지음, 북하우스. 박웅현 대표는 제일기획에서 광고 일을 시작했다가 현재 TBWA 코리아의 대표로 계세요. 칸 국제광고제나 아시아 퍼시픽 광고제에서 심사위원을 맡으시기도 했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사람을 향합니다, 생각이 에너지다 같은 카피로 유명하시죠. 또 여러 권의 책을 써낸 인문학 저자이기도 하세요. 박웅현 대표님은 제목처럼 8개의 단어, 자존, 본질, 고전, 견, 현재, 권위, 소통, 인생 이렇게 하나씩 단어를 늘어놓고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돌아봐요. 8개의 단어 중에서도 가장 앞에 놓인 단어가 바로 자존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라는 후배의 질문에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 자존을 꼽아주세요. 자존감을 갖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요인은 각자 자신의 기준을 갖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기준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알려주는 8단어를 가슴에 품고 나면 나답게 우뚝 서서 자신이 서 있는 공간을 행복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의 자존감 공부, 김미경 지음, 21세기북스. 앞서 소개한 자존감 수업에서 윤홍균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부모의 자존감이 낮으면 아이의 자존감이 낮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낮은 자존감이 모두 부모 때문은 아니라고 하셨어요. 부모에게서 독립적으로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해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존감이 낮은 이유를 부모에게서 찾아요. 실제로 부모가 아무리 아이에게 건강한 자존감을 물려주고 싶어도 부모의 자존감이 그리 높지 않다면 아이에게 자존감을 심어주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 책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엄마가 주는 자존감이라고 말하는 이 책은 정말 읽으면서 너무 감동적이어서 뭉클하기도 하고 울컥하기도 했어요. 만약 지금 부모가 아니더라도 아이가 없으시더라도 마음속에 자존감이 아직 완전하게 자라지 않은 그런 아이가 살고 있다면 내 마음속에 그 아이를 위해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진짜 행복은 튼튼한 자존감에서 나오지요. 그러니까 우리도 아주 작은 데서부터 자존감 공부를 같이 해봐요. 일상 속에서 아주 작은 일부터 조금씩 성취감을 느껴보는 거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불을 정리한다던가 커피를 마시고 컵을 바로 씻어두는 것 같은 그런 자질구레한 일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존감을 건강하게 해주는 책을 읽어보시면 더 좋겠죠. 매일 이렇게 마음에 양분을 뿌리면 언젠가 무럭무럭 자라난 자존감을 만날 수 있겠지요. 오늘도 자존감을 바로 세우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칠게요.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